죽여 제발! 제발 제발 제발! 아, 롤을 잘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떻게 해야 롤을 잘할 수 있는 거지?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요? 님이 여태 귀찮아서 피했던 모든 걸 다 연습해야 돼요.
현실 샌백 방장이는 야가라.
근데 그런 건 있어. 나는 게임을 할 때 좀 생각 없이 하는 거죠. 그냥 몸에 배긴 뭐 그런 습관들 그 정도로 하는 거지 뭐 고려하고 엄청나게 그러지 않는 거죠. 뭐 오늘 자나 때 치는 날이라서 롤 악귀들이 몰린다고요? 와, 롤 악귀 말만 들어도 졸라 소름 끼친다.
대화 10편 피지컬이 아니라 피지컬이니 계속되면서 상대 동선.
와, 소금 뿌려야 될 것 같은데. 롤 악귀 들어오면 성불, 아, 그 뭐라 하죠? 그 퇴치! 퇴마되는 방. 아, 여기 들어왔다가 아! 내가 원래 내가 보는 자나떼 팀은 엄청 잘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되면서 이제 악귀였던 나쁜 눈이 이제 순해지는 거죠. 아니 평소랑 채팅창 다른 거 하나도 없는데 악귀라고 방제 쓰니까 다들 아 악귀 디귿디귿. 아니 평소에 니들이 더 악귀 같았어. 거울 봐. 니들은 그냥 롤 악귀 아니고 우정잉 악귀잖아.
유튜브
과장 진짜 살짝만 해보면 저 플레인대 팀에서 방장이랑 비슷한 미드 많이 봄. 할 수 있음 화이.
거짓말 치지 마세요. 전 플레만 보면은 그 숨이 안 쉬어지는데 갑자기. 저런 걸 믿으면 안 된다고? 악귀라고 말하고 싶은데 진짜 양심이 잠깐만. 그건 진짜 좀 아니지 않아 우정아? 아니 그냥 악귀라고 드립 칠래. 아, 맞는 말 했는데 악귀라고 다 하면 그냥 안 되잖아 이러면서 머릿속에서 싸워. 나 이번 판 진짜 그냥 모든 거를 신경 써서 해야겠다. 원래 신경 안 써서 하는데 그냥 때려치우자고요? 롤 악귀.
미드 선생님 한 분 구해서 배우고 피드백 받죠.
거 알고 있어?
골드 갈 듯.
뭔 개소리야. 나 지금 거의 대치동 1타 강사들한테만 배웠는데 지금 이 꼴이야. 아니 근데 루다 뭘로 올라갔어? 무슨 라인으로 올라갔어요? 포지션 혹시 아는 사람?
루다가 뭘로 올라갔는지 알면 님이 어쩌시게요? 라고 정중히 여쭤봅니다.
이 새끼야. 정중한 거 맞아? 악귀.
대치동 1차 강사들의 무덤이 여기인가요?
악귀. CS 갖고 뭐라는 사람들 롤 악귀임.
상대방 트페 정글인데 지면 게임 꺼야 되는 거 아니?
응 아니야.
키키키키키.
응 롤 악귀 저것도. 다리우스도 악귀. 그냥 악귀라는 말에 꽂힘.
응, 악귀하면 그만이야.
응 악귀임.
여기가 맞나요?
아니요. 악귀더라.
우정아, 네가 CS로 강령술 하면서 왜 우리 보고 악귀라고 해?
강령술? 내가 언제 강령술을 했어?
나 우정잉 방송만 봐서 몰랐는데 저거 미니언 한 번 맞은 돈 10,000원 줬어.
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. 이거 bottom gank. 헉, 너무 맛있다.
헛소리 하지 마십시오.
근데 이건 위험핑 찍어서 그럼. 위험핑 찍어서 약간 당황해서. 아니, 위험핑을 자꾸 찍으니까 이 악귀들아. 우정아, 신경 쓰지 마. 저런 악귀들 말에 흔들리지 마.
다크소울 엘들리님, 뭐 별거냐 하면서 입으로 악귀 3000명이랑 있기라는 게 더 빡세.
그러니까 내가 더 힘든 거야, 사실. 어, 뭐야, 나이스. 서렌. 이거 하면 바로 뜨지 않아? 아, 뭐야. 아. 진짜 방송 악귀가 붙였나? 몇이야? 보여줘, 보여줘. 빨리 빨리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뭐야? 아, 부산? 아, 스포 악귀 진짜 지린다. 아, 2단 승급도 있고 한다고? 어, 오케이, 오케이. 한 판 더 하자. 어, 셰일러스네, 셰일러스? 셰일러스면은 빵태 좋아? 와!
전쟁에서 우리
같이 날 뻔해가지고 놀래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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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! 와, W 찍었는데 아, E랑 W 헷갈렸어. 어쩐지 애들이 E 찍는다니까 반응이 안 좋다.
임태웅 그런 근데 이건 진짜 깜짝이야.
와!
난 물러거라 악귀야.
내가 악귀? 아, 샤코 오는 느낌인데. 지금 저런데도 나대는 거 이거 샤코 왔죠, 100%. 개나대죠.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, 이거. 아, 너무 아프다, 진짜. 옛날 그런 맛이 아니군요. 아씨.
아까 여기까지 본 거구나.
샤코가 왔다니까. 에? 집에 보낸 거임. 그래야 맘 놓고 CS 뭐, 나도 약간 누가 보면은 못 먹는 타입. 어디까지 쫓아, 이 미친.
신이라는 존재도 결국
다이브 해봐, 새끼야. 패치 노트 안 읽어, 새끼야?
팩트 패치노트는 본인도 안 읽었다.
저것도 아끼네, 저거.
내 앞을 가로막은
안 돼, 안 돼. 다이브 안 돼, 다이브 안 돼, 다이브 안 된다. 어?
진짜 악귀에 홀리셨나요?
채팅 칠게. 왜 분신인 줄 모르고 신나게 킬 먹을 생각에 풀품 박을 수도 있지. 섞어줘라 롤 악기를.
네가 악귀야. 헐, 우정잉님 생방 처음이다. 생방 오면은 채팅도 읽어주고 꽃도 줘요. 진짜 좋죠. 하고 싶죠. 생방 계속 보고 싶죠.
아줌마 여기 꼭 2,000원 어치만 포장해주세요.
1,000원 주면서 2,000원이래. 아, 마음에 드셨나요? 괜찮으셨나요? 아, 마음에 드셨다고요? 아, 다행이다. 제가 꽃 주는 거 잘 못해가지고 마음에 드실지 잘 모르겠어서. <laughs> 얼마나 세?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으로 따라와. 어? 왜 씹혔지 내 창. 아, 짤창 썼다고 내가? 내가 아, 또 악귀들 난리 났네. 신나가지고. 악귀들 나가라.
여기가 악기 무료급식소인가요?
칠흑의 양날도끼.
너도 짤창 썼는데 왜 악기 보고 시청자라고 해 아끼려나.
<laughs> 시청자 보고 악귀라고 <laughs> 한다고 해야지. 오, 정신이. 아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헉! 집 꼬라지 보니까, 어? 백도 나가라. 백도 악귀 나가라. 이 새끼, 이 새끼!
근데 허기 나나였으면 님 따라다니면서 못 가고 노느라 돈 언제
와, 씨. 야, 텔 없냐, 케이라? 야, 텔 타고 가라. 텔 타고 가라. 텔 타고 가라! 왜 안 가? 왜 안 갔어, 이때까지! 으아! 으아! 죽여, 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! 제발! 아! 아, 할렐루야!
다른 건 몰라도 악귀 들리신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와, 진짜 손 떨린다.
이번 판 승리도 롤악귀 승.
너무 기뻐서. 나 근데 후반에 별로 안 싸웠는데 딜량 2위잖아. 나머지 애들이 진짜 악귀야, 얘네가. 얘 셋이가 진짜 악귀 삼형제야, 진짜.
왜 롤하는데 허기위기 볼 때
진짜야, 이거. 이거 진짜 심했어. 갈 거야. 다 봤어? 딴 거 안 볼 거야? 이거 안 볼 거야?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? 아.